인기 헤어에센스 오 종 전문가가 뽑은 일 위 제품은?
오 위 아베다 리브인 트리트먼트입니다. 끈적임 없이 잘 발리고 산뜻하다는 평입니다. 크림 제형의 헤어 에센스를 선호하는 분, 제품 사용 후 잔여감이 남지 않는 에센스를 원하는 분, 장기적으로 모발 상태를 개선하고 싶은 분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사 위.
실크테라피 클래식 에디션 에센스입니다. 헤어 에센스의 정석 같은 느낌이다. 가성비 좋은 헤어 에센스를 원하는 분, 모발에 즉각적인 윤기를 만들고 싶은 분, 모발 볼륨감보다는 매끄럽고 광택 있게 보이게 하는 에센스를 찾는 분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삼 위.
로레알파리 엑스트라 리치 브라운입니다. 유연하고 매끄러운 발림성을 갖고 있어 사용감이 좋다. 가성비 좋은 헤어 에센스를 원하는 분, 발림성이 좋은 제품을 찾는 분, 가볍게 사용하기 좋은 에센스를 찾는 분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이 위.
어노브 실크 오일 에센스입니다. 오일 타입이지만 무겁지 않아서 머리가 처지지 않는 것이 장점이라고 해요. 무겁지 않고 끈적이지 않는 제품을 찾는 분, 모발 단백질을 보충해 좋은 머릿결을 만들고 싶은 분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일 위는 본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